디엠비 정확해. 왜냐하면 여러분들 한 이 주 정도 하네요.
네.
가격.
어, 지리게 한다. 이거 후카 떴네.
요거 좀 맛있긴 하겠다. 왜냐면 미패가 뭐 이쁘잖아.
그치?
아, 카카의 미패 여러분들. 네. 잠깐만, 이거에다가 한번 더. 오!
와, 이거 속력 찍어 황금만 찍네. 골결 찍어주고
야, 속력이 백사십일, 골결 하나 찍고, 그 다음 내려가서 민첩 백사십.
크로스 찍어주면 되겠다.
야, 침착. 오, 요거는 좀 잘 나왔네요.
요,
모먼트가 양발만 아니면은 뭐 이 정도면은 그냥 거의 모먼트급으로 쓰는 거죠, 여러분들.
그치.
예.
급여가 또 이십일이잖아. 착하잖아.
급여가 이십일. 야, 이거 확실히 급여가 카카에서 너무 많은 급여를 써버리면 좀 아쉽잖아.
맞지?
어, 이십일이면 괜찮네.
오, 이건 좋다.
야, 이런 것도 어떻게 만드신 걸까?
야수의 심장.
강화로 만든 거지, 상이라 야수심약보다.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이천백.
왜 물어봤지? 그런 거 왜 물어본 거야? 강화한 걸 누가 몰라? 패키지 뜨는 게 아닌데.
아, 근데 상이야, 이거 알았어?
아, 어떤 어떤 거?
이것도 배율 비밀인 거?
오, 이거 진짜네?
배율 비밀인데 만드신 거야.
어. 어, 나 배율이면 몰랐어.
어.
어.
야.
야.
아무튼 진짜 여러분들 에프씨 온라인에 야수의 심장이 많네요.
아, 뭐야, 이씨.